네, 이번에 의리적 구투에 가야금을 하기도 하고 가야금 작곡을 맡게 된 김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1919년이 배경이다 보니까 그 시기에 우리의 음악을 많이 들어봤고요. 또 그냥 하나의 팁, 소스를 주셨었는데 오빠는 풍각쟁이야라든지 그 시기에 가요 같은 것들을 듣다 보니까 아리랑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경쾌하지만 그 안에 우리 조상의 얼이나 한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녹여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부르지만 또 자기의 슬픔까지 같이 노래로 승화시키는 부분들이 많이 큰데요. 지금 제가 작곡을 하게 된 곡도 그런 식이 아니지 싶어요. 풀 영상을 이렇게 찍어 놓고 거기에 음악을 입히는 과정이 있었는데요. 근데 배우들의 호흡을 굉장히 많이 따라가려고 했었고 또 더군다나 거기에 제가 여태까지 몰랐었던, 그러니까 가야금 전공자로서 몰랐었던 가야금의 소리를 많이 찾을 수 있었던 과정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들었을 때는 이게 정말 아무렇지 않은 그냥 너무 흔한 소리였는데 이런 부분에 이 소리가 들어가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색이, 옷이 입혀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가야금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하면서 곡의 전반적인, 그러니까 배우들의 느낌을 따라가면서 가야금의 색깔을 많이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무 악기다 보니까 나무에서 자연의 소리가 많이 느껴지기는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태까지 아, 그냥 한국의 음악, 음색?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 연극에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생각을 저는 처음엔 사실 몰랐어요. 못했고, 근데 락 음악을 들려주시면서 그걸 가야금화 하기를 원하셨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저조차도 모르는 음색이 나오는 거예요, 가야금에서. 근데 그게 원래 있었던 음색이었지만 제가 그거를 간과하고 있었던 거죠. 전공자로서 그냥 악보에 치중하고 그냥 우리가 배운 대로 하다 보니까 그거를 굉장히 그냥 많이 놓치고 가고 있었는데 그냥 내가 마음에서 못 들었던 거였지 이것을 가야금에서 새로운 소리를 저는 창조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원래 가지고 있던 음악이었는데 그것을 새롭게 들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기괴하면서도 희한한 그런 소리가 났었고, 요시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일본 느낌을 많이 차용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가야금의 최대한 가야금에서 나지 않을 법한 소리를 많이 찾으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선율 자체가 가야금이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다른 악기는 뭐 바꿔서도 되고 이렇게 어떻게 불면 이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불면 이 소리가 나고 이러긴 하는데 가야금은 이렇게 안족이라고 해요. 음이 다 피아노처럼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정해진 음을 어떻게 쓰느냐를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요시코는 그 음색이 일정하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아닌 도레미파 샵 솔라시도 이렇게 쓴다든지, 그래서 그 음색의 생각을 많이 했고요. 또 수법이라고 하는데 악기에서 두 번째 손으로 뜯느냐, 아니면 튕기느냐, 아니면 긁느냐, 이런 것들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최대한 우리가 뜯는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안 쓰고 조금 다른 음색을 내보려고 많이 했었고요. 계모 같은 경우에는 계모가 가지고 있는 그 굉장히 표독스러운 성향 같은 거를 많이 담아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인물이 굉장히 확확 변하는 인물인데 가야금으로 그거를 표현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왼손을 많이 사용한 편이에요. 오른손으로는 그냥 이렇게 음악을 이렇게 연주를 하지만 왼손을 많이 쓰다 보면 굉장히 격한 그 뒷 소리 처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계모는 그렇게 했고, 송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송산이 우리나라라고 생각을 해서 좀 많이 흔들리긴 하지만 그래도 속으로 우직한 부분을 많이 가야금으로 좀 잡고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어느 것이 더 고귀한 일일까요? To be or not to be.
그래서 최대한 많이는 흔들리지만 속으로는 정체성을 잃지 않는다라고 그냥 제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했고, 길산과 죽산의 러브스토리는 사실 그 러브스토리의 테마가 저한테는 가장 어려웠어요. 왜냐면 가야금으로 발라드의 느낌을 낸다라는 게 저한테는 이게 낯간지러워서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 배우들이랑 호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선율을 좀 멜로디를 따라가 보니까 이렇게 맞더라고요. 감정선이랑. 그래서 그 부분은 멜로디 사용으로. 죽산 씨, 죽산 씨는 왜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세요?
조선 독립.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기생아.
저한테는 무척이나 새로운 시도였고 너무나 의미 있는 작업이고요. 또 이런 기회가 또 있을지 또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때는 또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생으로 시작해서 아주 성공적인 시작을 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